미얀마 고아 아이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보내주세요. 처음에 저희가 만난 미얀마 아이들은 고아라고 생각되지 않게 웃으면서 저희를 맞아주었습니다. 그 아이들과 놀고 먹고 마시고 같이 생활하면서 저희들은 그 아이들에 대해서 너무나도 행복한 아이들처럼 느껴졌습니다. 하지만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 식사가 나오지 않아 담당자에게 물어보니 아이들에게는 아침과 저녁만이 제공된다고 듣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녁 시간, 아이들에게 주어지는 거는 밥과 국, 조금의 반찬뿐이었습니다. 그조차도 기쁘게 받아들이며 너무나도 즐겁게 식사를 하였습니다. 그 후에 저희는 아이들과 모여 찬양을 부르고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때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먼저 기도하는 모습 속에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봤습니다. 그 아이들은 하나님께 무슨 기도를 하고 있을지. 저희는 국가와 병원과 가정과 많은 곳에서 저희를 보호해주고 지킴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던 그 아이들은 그 누구도 지켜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곳으로 갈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그 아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저희의 힘만으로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. 저희가 만난 이십여 개의 고아원과 천사백 명의 아이들에게 보호의 손길을 미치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. 저희는 한 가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루에 한 번 주변 지인에게 이 아이들의 소식을 전하는 것과 한 주에 한 번 식후 커피 대신 아이들을 위한 마스크, 비누, 다양한 아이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물품을 사서 그 아이들에게 보내주는 것, 그리고 짧게라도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운동이 아이들의 미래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